한번 우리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네일 아티스트 지효입니다.
어, 반갑습니다.
예. 성현 씨는 혹시 저 오늘의 주인공 분을 알고 계세요?
네. 지효쌤 이야기를 자주 들었거든요. 근데 유명하신 만큼 정말 더 유명하신 연예인 분들도 많이 담당하고 계신다고 들었어요.
예.
혹시 어떤 분을 하고 계시는지.
승현 씨가 역시 눈썰미가 아주 좋아요.
네네.
예, 일 등 신부감입니다. 예. 자, 어, 어떤 분들을 이분이 담당하고 있는지 여러분 이름만 들으면 깜짝 놀랍니다.
뭐야, 일등 신부감은.
먼저 성유리 씨,
예.
김남주 씨, 김사랑 씨, 여원 씨, 손담비 씨, 김옥빈 씨 등등 대한민국 내노란 탑스타들의 손을 직접 책임지고 있습니다.
와. 이야, 그 정도로 액자를 가져왔다고 들었거든요.
네.
네.
하라양, 나와서 좀 진행을 좀 도와주세요.
아, 그럴까요?
네일 아트를 잘 몰라가지고요.
그럴까요?
예, 하나하나 이렇게 진행을 좀 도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이거 실제 지금 탤런트 소희연 씨의 손톱에 이렇게
그리고 네, 똑같이
네일을.
예, 만들어진 겁니까?
한 거를 제가 예, 팁을 만들어서 가져왔어요.
아마
이거 다 선생님께서 아름다움을 관리하시는 스타분들이십니다.
네. 네.
아니, 저 성유리 씨 원래 팬인데요.
예.
네.
이거 저 주시면 안 될까요?
왜요?
왜요?
아니, 뭐, 아니 손톱을 갖고 있는 느낌이잖아요.
<laughs>
손을 받은 느낌이에요. 손을 받은 느낌이에요.
예.
가져요.
예, 가져도 돼요?
그래요. 가져요.
아, 고맙습니다, 선생님. 지영 선생님 고맙습니다.
자, 성유리 씨는 일단 빠졌고요. 예.
묘한 색깔의 참 가수분이에요. 오늘은 어떤 주제로 우리를 깜짝 놀래켜 주실 겁니까?
이야.
네, 오늘 제가 단서를 미리 붐씨 손톱에 숨겨놨어요.
네. 저한테요?
네.
지금 그냥 손톱에 때가 가득하거든요.
에이, 때라니요. 이거 작품인데. 이걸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 검은색으로 지금 보이지 않잖아요.
네.
근데 이 따뜻한 물에 들어가면은 아마 단서가 보일 거예요.
정말로요?
네.
제 손에 무슨 짓을 한 거예요?
<laughs> 자, 따뜻한 물에 천천히 들어갈게요.
너요?
그러면
우와! 삼 분 셀프 네일이라고 선명하게 제 손톱에.
네, 다시, 다시 빼서 다시 차가운 데로 들어가면
우와! 잠깐만요.
예.
다시 색깔이 변해서 다시 검은색으로 보일 거예요.
우와!
<laughs>
안 보여요? 강호동 씨 안 보여요?
아, 글자가 안 보여요.
네.
또 보고 싶어?
그러면 다시 한번 따뜻한 곳으로, 따뜻한 곳으로 들어가면 이제 글자가 보이게 됩니다.
우와! 우와! 우와, 대박! 보이죠? 보이죠?
아니, 저 지효 선생님, 이 손톱에는 무슨 비밀이 숨겨져 있는 겁니까?
네.
뭘 한 거예요?
아, 이거는 이제 어, 온도에 따라서 변하는 염료를 제가 미리 살짝 발라놓고 네, 붐씨 손톱에 단서를 숨겨놓은 건데요.
예.
너무 신기하실 줄 알고 제가 레인보우 지숙 씨한테 좀 예쁘게 한번 해드렸거든요.
아, 진짜요?
잠시만 앞으로 나와주세요.
자, 우리 지숙 같은 경우에는 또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는지.
아니, 괜찮아요. 네, 레인보우 멤버시기 때문에 제가 빨주 노초로 이렇게 좀 예쁘게 해봤고요. 이쪽은
이건 그냥 일반 네일인데요?
네,
예.
네, 일반 네일인데 이게 넣어주세요.
보라색.
그러면 색깔이
우와! 색깔 변했어!
다시, 다시 뺐다가 다시 차가운 데로 들어가면 다시 색깔을 돌아옵니다.
색깔 변했어! 자, 보세요. 보라색으로 변하고.
어, 이거 재밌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잠깐만, 온탕 들어갔다가
자, 가만히 있어 보세요. 우와! 마술처럼 변해요.
냉탕 들어갔다가.
네, 사... <laughs>
예. 자, 지우 씨 감사드리겠고요. 예, 주인공, 예, 무대 중앙으로 모시겠습니다.
와, 이거 거의 뭐 마술을 보여주시네, 오늘.
이야, 그 온도에 따라서 이렇게 색깔이 바뀌고 또 글씨가 나타나고 이런 부분 굉장히 신기한데 사유리 씨는 어떻습니까?
너무 좋아요. 남자친구 생기면 손 잡으면 따뜻해지면 하트 모양 나오거나 너무 예뻐요.
따뜻해지고.
그렇죠?
아, 손.
아, 그거 좋은 아이디어인데요?
그러니까요. 우리 지호 선생님이 한층 업그레이드가 돼서 저희 곁으로 돌아왔습니다.
예.
네, 오늘 이것보다 더 쉽고 간단한 재활용 네일 아트를 보여드릴 텐데요. 삼 분 만에 할 수 있는 셀프 네일 아트를 오늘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와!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삼 분 재활용 셀프 네일 첫 번째는 뭡니까?
네, 그 첫 번째는 이 헤어스프레이와 물만 있으면 가능한 삼 분 셀프 네일 아트입니다. 이 망사 스타킹이 약간 그물처럼 시스루로 있는 이 네일 아트를 바로 헤어스프레이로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와. 자, 그 비밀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매직 테이프를 손톱에 붙이는 이유는 워터 마블을 하기 전에 이런 매직 테이프나 아니면 매직 테이프가 없으시면 로션을 손톱 사이드에 발라주시면 쉽게 지울 수가 있고요.
네. 음.
네.
자, 어긋나는 것들을 손에 닿지 않게끔 손톱 주변으로 붙여주시는 거죠.
네. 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새로운.
네, 새로운 아트, 더 쉽게 업그레이드된 아트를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 다 닦아내라는 거죠, 이제.
저는 가을에 이 와인빛 컬러를 칼라 한 컬러를 이용해서 보여드릴게요.
네. 좋습니다.